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롯데홈쇼핑 공채에서 최종 합격을 한 롯데홈쇼핑 쇼호스트 진주아입니다. 방송 아나운서 아카데미 세 군데를 다녔었는데 다녔던 학교가 항공 쪽에 관련 있는 학교였어요. 그래서 서른 살에 마침 제주항공이라는 곳에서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일을 하게 됐습니다. 근데 아, 이 직업이랑 나랑 잘 맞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랑 같이 방송을 준비했던 친구들이 이제 잘 되고 티비에 많이 나오는 걸 보면서 아, 나도 한 번쯤은 방송에 대한 꿈을 더 도전해도 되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비행을 하면서 계속 있었고, 그러면서 그 찰나에 조윤주 아카데미로 오게 됐습니다. 근데 조윤주 아카데미를 오고 나서 제가 지난번에 방송을 했던 경험과 조윤주 선생님이 가르쳐주신 가르침이 너무나 일맥상통하는 길이었기 때문에 많이 배울 수 있었고, 롯데홈쇼핑 공채가 떴을 때 운이 좋아서 좀 합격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네, 쇼호스트를 꿈꾸시는 분들은요, 조윤주 아카데미에 하루빨리라도 오셔서 그 꿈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. 얼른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얼른 오세요.
안녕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